뭐지?
아, 여기하고 레이크사이드하고 자딩하고 뭐 몇 군데.
세 군데?
좀 고급 식당들은. 기다리는 동안 여기 잠깐 앉으라 그러면서 와인이나 뭐 이런 거 칵테일 먹으러 그러나. 여기는 코스타 디 마레스 레스토랑입니다.
생선, 가재, 새우, 다.
네? 여기서 또 선택해서 먹을 수 있게끔. 저게 우리 자리였구나. Fish 그거 냉장고.
저 밖에도 자리가 있나 보다.
접시가 예쁘다. 코스타 디 마레스. 메뉴. 쇼하고 메뉴입니다.
여기가 그게 되지? 인터넷이 와이파이.
저희는 첫 번째 거 버팔로 모짜렐라 치즈 있는 거하고 두 번째 거 sea scallop 있는 거 에피타이저 먹고 메인 코스로는 Mediterranean fish하고 리가토니 파스타 먹고 그다음에 디저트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요거 두 개 하나씩 하나씩 먹겠습니다. 이게 soup이라는데 스푼으로 떠먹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마시는 거래요. 근데 꼭 에스프레소 잔처럼 생겼고 anchovy, artichoke랑 anchovy라 그랬나? 그런 거 들어있는 soup이라 그랬나? 맛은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약간 버러 맛 있고 <laughs> 원샷 하셨어요? <laughs> 예.
생전 처음 먹어보는 거.
이거는 빵.
이렇게 되면 너는 토요일, 일요일 날 일을 안 해도 되잖아.
버터에다가 먹어봐. 이거는 모짜렐라. Fresh 모짜렐라, 버팔로 fresh 모짜렐라 치즈하고 tomato. 이거는 scallop이에요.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Thank you.
이거는 scallop인데 애피타이저 먹고 이제 메인 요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스푼이 굉장히 납작합니다. 나이프도 특이하게 생겼고요. 생선 요리라서 그런가 보다. 접시도 새로 깔아줬는데 되게 따뜻해요. 이게 생선 요리고 그다음에 이거 파스타. 여기 근데 뭐 오징어야 뭐야?
이거 무슨 생선인데?
이게 이상하게 생겼네.
튀김이야?
아, 브로콜리인가?
먹어보면 알겠지.
이거 금덩어리입니다. 위에서 펄럭거리는 게. <laughs> 금덩어리에다가 레몬 샤베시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지?
귤,
이게 젤라토 아니야,
젤라또, 귤,
아니 그 위에 가운데 메인이 젤라토 맞나?
몰라.
이거는 아몬드 초콜릿 케이크. 그 다음에 쿠키 젤라토가 들어있고 옆에 크림이랑 라즈베리 있습니다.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금덩어리는 둘이 반반 나눠 먹기로.
뭔데 이렇게 차가워?
샤벳 실이라니까. 크림 무스. 가운데 초콜릿이 들어있는.